참 이 귀한 하수오를 한 뿌리 얻기 위해서는 참 굉장히 고생이 우리 약초 캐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줄 압니다. 이 하수오는 나라도 섬에서 자생하는 걸 캐왔습니다. 대부분 하수오는 산에서 5부 능선이나 7부 능선 사이에 이것이 자생을 하며 절벽 같은데 이것이 붙어서 자생을 합니다. 그렇게 이 씨앗이 바람에 날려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자기가 앉기가 쉬운 곳이 대부분이 절벽 위며 해풍을 맞으면서 자란 약초이기 때문에 아주 귀한 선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이 하수오는 밧줄을 타고 절벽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귀한 약재를 한 뿌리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것을 캔 연도는 한 15년 전에 제가 나라도에 가서 조금 이렇게 약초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채취를 해왔습니다. 캐는 당시에는 나무 뿌리 속이나 바위 틈 사이로 끼어갖고 이 뿌리를 채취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지만은 이렇게 놔놓고 보니까 굉장히 보기가 좋네요. 그리고 이 백 하수오는 하얀 머리를 검게 만든다 해가지고 아주 신비의 약초구나 하고 그런 뜻으로서 제가 채취를 하게 되었고, 또 이렇게 보니까 신장이나 간이나 빈혈이나 변비나 성인병에들 참 좋다고 그렇게 효능적으로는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사람의 머리를 흰 것을 검게 만들어 준다는 것은 정말로 귀한 약초라 생각하고 제가 채취하게 된 동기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백 하수오는 연도수가 약 한 80년에서 70년 정도의 나이를 가졌다고 봅니다. 그리고 아주 귀한 약초를 주신 하늘에게 감사드립니다.